예수님과 제자들은 사실은 열심히 사역을 잘하고 있었어요. 병든 자를 치료하고 어려운 자들을 돌보고 하는 일들 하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얼마나 찾아왔는지 예수님 주변에 삥 둘러서 예수님을 다 에워쌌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여기 안 되겠다. 딴 데 가자. 저 바다 건너가야겠다. 야, 이것도 사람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 이겁니다. 제자들이 생각할 때는 이곳을 떠나야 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자고 하니까 할 수 없이 떠나게 된 겁니다. 아니, 아주 좋은 기회를 포기하고 다른 데로 간다면 최소한 이것보다는 더 좋은 기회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들의 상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갈릴리 바다에 들어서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최악의 상황이 자기들의 눈앞에 놓이게 된 겁니다. 풍랑이 일어나니까 배가 그냥 이리 둥글 저리 둥글 하니까 정말 죽을 것만 같은 환경이었어요. 정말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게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은 그 가운데 주무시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보고서 무슨 생각했겠어요? 주무시는 예수님 보고도 제자들이 생각은 이겁니다. 이 상황 앞에서는 누가 와도 이건 어떻게 해볼 재간이 없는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상황이 예수님의 능력보다 크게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깨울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럴 때가 없습니까? 분명히 자기 나름대로는 굉장히 믿음의 판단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나름대로는 기도도 많이 했고 신앙적인 결단을 하고서 이 일을 시작했는데 기도 안 했을 때보다 더 못한 것 같아요. 신앙을 가지고 판단하지 않았을 때보다 더 잘 안 돼요. 꼬여요. 자꾸만 늪으로 빠져드는 것 같아요. 풍랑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이럴 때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자기들이 아무리 애를 써봐도 잘 안 되니까 나중에는 예수님을 깨워서 부탁합니다. 그들의 부탁의 이야기가 얼마나 절망적인지 모릅니다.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제자들이 두려워서 예수님께 죽겠어요, 우리를 좀 구원해 주세요 말했을 때 주님은 말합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장 예수님을 깨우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너희들 이렇게 믿음이 없이 나를 늦게 깨웠냐, 시간의 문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셨는데 믿음을 끄집어내서 풍랑이 주는 두려움과 싸워야 될 터인데 속절없이 풍랑이 주는 두려움에 무너져버리고 믿음마저도 다 빼앗겨버리는 모습을 예수님이 보시고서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내 믿음이 막 바닥에 드러나는 것 같아요. 무서워서 쫄아서 말이죠. 믿음이 막 녹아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믿음을요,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끄집어내서 이때를 위한 믿음이라고 생각하면서 선포하면서 삶에 적용하면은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믿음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상상도 못하게 불어납니다. 그래서 저 풍랑이 그렇게 무섭게 보였는데 이제는 믿음이 더 위대하게 보이기 시작을 한 겁니다. 여러분, 비록 풍랑은 너무나 커서 숨이 막힐 것 같고 경제적으로는 지금 너무나 힘들고 육체적으로는 병이 들고 뭐 하나 되는 것 없는 것 같아도 그러나 주님이 나랑 함께 하신다. 그러나 주님이 내 앞길을 인도하신다. 당당하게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